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제품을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오늘은 상주 오이로 만든 오이소박이랑 오이부추 소개시켜
저희 순자네 김치는 오직 상주 오이 특으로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공구 진행으로 했던 오이소박이와 오이부추를 이제 상시 오픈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상시 언제든지 사실 수 있게끔 항시 오픈해 놓고 있습니다.
네, 한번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아삭아삭하고요.
네.
땅땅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씨도 많지 않아요.
오. 네, 이게 중요하죠?
네.
네. 씨가 너무 많으면은 좀 약간 흐물거리지만 저희 상주오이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씨가 이렇게 땅땅하니 씨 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다음에 부추도 한번, 부추도 단이 좀 짧고 깔끔하고 네.
네. 얇고요. 땅땅한 게 좋은 겁니다.
네. 사장님 때문에 하나하나 야채 좋은 것도 배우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맨날 시장 가서 배우고 있습니다.
네, 저희 순자네 김치 오이소박이와 오이부추 상시 오픈했으니까 매일매일 찾아주세요.
네. 네. 네, 많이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